오늘의 대결은 영화 스폰에 등장하는 다크 히어로 스폰과 영화 토르 라그나로크에 등장하는 빌런인 헬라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스폰은 이지 코믹스를 대표하는 다크 히어로로 인간이 지옥의 힘을 얻게 된 존재인데, 특수한 망토와 갑옷을 가지고 있어 방어 형태나 공격 형태로 얼마든지 변형이 가능하며 초재생 능력과 지옥의 힘을 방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고, 쇠사슬을 소환해내 공격을 할 수도 있고 헬스폰 가운데 대장군을 할 정도의 존재입니다. 헬라는 마블의 토르 시리즈에 등장하는 빌런이자 토르의 누이인 죽음의 여신으로 토르가 던진 묠니르를 손으로 잡아서 산산조각 내버릴 정도의 괴력을 가지고 있으며 금속물질을 생성해내 공격하며 발키리 군단을 홀로 전멸시키기도 하였고, 금속물질이 타노스 갑옷과 같은 소재의 방어구도 뚫어버렸는데 스폰의 갑옷이 막아낼지 의문입니다. 지옥의 힘을 사용하는 다크 히어로 스폰과 죽음의 여신인 빌런 헬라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